익산의 서동축제에는 금반지 찾기라는 프로그램이 있다. 해설을 들으며 역사 속 공간들을 둘러보고 구중 쌍릉에서 금반지 보물을 찾는 것이다. 원래 참여 목적은 역사를 어려워하는 첫째 딸을 위한 역사 알기였는데 프로그램을 참여하다 보니 욕심이 생겨 금반지에 관심이 쏠렸다. 미륵사지 석탑의 의의와 재건축 현장을 둘러본 후 쌍릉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운 좋게 내가 가장 먼저 보물 쪽지가 들어있는 캡슐을 찾았다. 캡슐을 집으려는 순간 한 아주머니가 뒤에서 나를 밀며 캡슐을 가로챘다. 나는 밀리면서 소나무에 목이 찔려 따끔거리며 당황스러웠다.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다른 캡슐을 찾아다녔다. 다행히 세 개의 캡슐을 더 찾아서 첫째 딸 손에 하나, 둘째 딸 손에 하나, 마지막 하나는 내 손에 쥐고 집결 장소로 향했다. 절대로 캡슐을 미리 열어보지 말라는 행사 주최 측 관계자의 말대로 열어보지 않고 걸어가고 있는데 주위에서 열어보는 사람들이 보였다. 그래서 나도 몰래 캡슐을 열어봤다. 첫째 딸의 캡슐에는 결혼 반지라는 메모가 있었고 둘째 딸의 캡슐에는 사탕 반지, 내 캡슐에는 고백 반지라는 메모가 적혀 있었다. 나는 결혼 반지가 당연히 제일 좋은 거니까 이게 1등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며 내심 마음속으로 기대를 했다. 그런 생각으로 집결 장소로 가고 있는데 한 아주머니가 안쓰러운 표정을 지으며 자기는 캡슐을 하나도 못 찾았다고 했다. 그래서 난 둘째 딸에게 내 거 저 아줌마 줄까? 하고 물었다. 그러나 둘째는 단호하게 싫다고 말했다. 순간 나는 좀 당황을 하여 너 왜 욕심을 부리고 그래? 그럼 엄마 거 줘야겠다. 라고 말하면서 내 캡슐을 그 아주머니에게 줬다. 그 후 집결 장소에 도착했고 주최 측의 발표가 시작되었다.
순금 반지는 바로 고백 반지입니다.
나는 순간 머리가 멍해졌다. 그 아주머니에게 준 캡슐이 오늘의 보물 반지였던 것이다. 그냥 반지도 아닌 순금 반지. 순금 반지를 받은 아주머니는 너무 좋아하면서 소리를 질러댔고 나는 어쩔 줄 몰라 했다. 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반지를 잃었다. 속상하고 화가 나서 둘째 딸에게 화살을 돌렸다. 그러니까 엄마가 주라고 할 때 네 거 주지 그랬어?
둘째는 아직도 자기 캡슐을 뺏길까봐 캡슐을 손에 꼭 쥐고는
이거 내 거야.
란다. 하긴 어린 내가 금반지의 의미를 알겠니? 둘째 딸의 캡슐은 말 그대로 사탕반지였고 선물이 추파춥스 사탕이었다. 순금반지 대신 사탕반지를 맛있게 빨아먹는 둘째를 보며 마음속으로 역시 내 손은 똥손이구나. 너 때문에 내가 웃는다. 라며 웃어 넘겼다. 그리고는 태어난 척 첫째 딸에게 말했다. 아이코, 우리 두 딸들이 이런 금덩어리들인데 엄마가 그깟 금반지에 욕심을 부렸구나. 그 말을 들은 첫째는 오히려 나를 위로해준다.
엄마 잊어버려요. 하쿠나 마타타.
그 일이 있은 후 가끔 그 금반지가 생각날 때면 이놈의 인정이 문제야 라며 내 탓으로 돌렸다. 1년 뒤 다시 서동축제장, 또다시 보물찾기는 시작됐다. 나도 다시 보물찾기 도전에 나섰다. 주최 측 관계자는 나를 가리키며 작년의 일화를 우스개처럼 이야기했다. 진짜 순금반지를 다른 사람에게 양보한 장본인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역시 이번에도 행운은 나의 편이 아니었다. 여전히 사탕반지가 금반지보다 좋다는 딸들은 내가 이해가 안 되나 보다. 나도 어릴 적에는 돈보다 먹을 게 더 좋았었더랬지. 세상 그 어느 금반지보다 사탕반지가 더 좋다는 듯 내 앞에서 맛나게 사탕반지를 핥아먹으며 눈웃음을 짓던 둘째 딸의 행복한 얼굴을 생각하면 지금도 웃음이 절로 나온다. 동화책의 파랑새 이야기처럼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그러고 보면 행복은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다. 행복이 바로 눈앞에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행복을 멀리서 찾는 건 아닐까? 작은 행복의 순간을 오늘도 난 내 주변에서 찾아보려 한다.